Dictionary 사전이죠. 그러니까 diction은 말투, 말씨, 말이에요. 자, dictate가 있네. 지우고 가자. 말로 명령하는 거죠. 말로 받아쓰기가 뭐야? 내가 말하면 그거 그대로 써야 되는 게 받아쓰기잖아요. 그쵸? 그래서 dictation이 받아쓰기죠. 얘가 받아쓰기고 말로 하는 걸 그대로 받아쓰는 거. 구술에 의한 받아쓰기예요. 그래서 말하여서 받아쓰기 하고 말로 명령하는 게 dictate다. 자, 뭐 카운터 봅시다. 이 카운터는 특이한 단어죠. 접두어이면서 동시에 단어도 되는 단어예요. 자, 카운터 형용사로 쓰이면 거꾸로, 반대로, 정반대의, opposite이죠. 아까도 나왔지만 opposite이라는 것은 정반대편이에요. 그러니까 우리가 맞은편이라고 할 때도 쓰죠. 정반대편을 얘기할 때 쓰는 거기 때문에 맞은편도 opposite을 쓰고요. 대항하고 거스르고 반대하고 이런 것들도 카운터입니다. 참고로 카운터 어원이 달라서 참고라고 쓴 거야. 이때는 이제 계산대가 되죠. 자, 예문 보자. Counter attack. Attack은 갑작스러운 공격이죠. 그러니까 역공이죠. 역공. 거꾸로 공격. 그렇죠? 역공이 이제 counter attack이라고 하고요. Counter opinion. 반대 의견이죠. 반대 의견. 나는 카운터했습니다. 당신의 의견에 카운터합니다. 얘는 뭐예요? 반대로 맞서겠다는 얘기잖아. 그러니까 반대하다가 되겠죠. 됐죠? Counter punch 얘기했지만은 권투할 때는 뭐가 있습니까? 스트레이트가 있죠. 스트레이트 똑바로. 훅이 있죠. 훅은 뭐야? 갈고리 모양이니까 이렇게 하는 거죠. 카운터는 뭐야? 상대편이 들어올 때 때리는 거죠. 그치? 그 KO는 뭡니까? 그래서 넉다운, 넉아웃이죠. KO가 넉아웃이죠. Encounter. 마지막으로 encounter. 우연히 만나다, 맞닥뜨리다 라고 쓰세요. 그냥 우연히 만나다 하면은 어감이 하나도 안 삽니다. 맞닥뜨리다. 같은 말. Meet By chance. Chance 하면 우연, 기회, 운, 그죠? 우연, 기회, 운, 가능성. By chance, 우연이잖아요. 우연히 만나는 거죠. 자, 다음이 중요해요. Come across. Come across, run across. 이거 가로질러서 달렸다, 가로질러 왔다 이러면 안 됩니다. 이거는 어떻게 생겼냐면 사거리가 있죠? 이렇게 사거리가 있으면은 나는 일로 지나가는데 얘는 일로 지나가면서 딱 맞닥뜨린 거예요. 이 개념에서 나온 게 이제 come across, run across입니다. 하나만 더 적어볼게요. Happen to be. 이 happen은 일어나다, 발생하다인데 이 happen이 to 부정사를 취하면 우연히 뭐뭐 하다예요. 뭐뭐 하는 게 일어났다 이렇게 하지 말고요. 우연히 뭐뭐 하다 할 때는 happen to 부정사를 씁니다. 됐죠? to 부정사가 없으면 그냥 bring about 발생하는 거고요. 자, 다음. 아마 다음 거는 너무 길어서 다 하지 못할 것 같은데. 여러분들이 이제 책 of 거의에서 말다툼, 언쟁 요거를 이제 다 봤으면은 이해하기는 쉬울 거예요. 근데 이제 그렇지 않다 보면은 이제 굉장히 전부 다 생소한 단어 같지만 전부 다 중요한 단어들이야. 자, controversial. 논쟁의 소지가 있든 논쟁하기 좋아하는. 우리가 독해에서 controversial을 보면 뭐가 생각나야 되지? 답이 없다 라는 게 생각이 나야 돼. 아직 해결되지 않는 것이다 라는 게 생각이 나야겠죠. 자, 예문을 봅시다. 그는 매우 controversial하다. 논쟁하기를 좋아한다는 얘기는 뭐야? 뭔가를 막 일으킨다는 얘기죠. 그쵸? Controversial politician. 논쟁을 좋아하는 정치인. 하면 딱 떠오르는 사람이 한 명 있죠? 홍준표. 그죠? <laughs> 논쟁을 좋아하는 정치인. 자, 그래서 동의 한번 봅시다. 논쟁하는 거. Debatable. 우리가 debate는요, 아까 반박하고 논박하다 할 때 debate는 쓰지 않았어요. 얘는 공식적인 반박이에요. 공식적으로 할 때. 학교에서는 우리가 refute 합니다, refute 합니다, dispute 합니다. 이렇게 얘기 안 하잖아요. Debate 합니다라고 하잖아. 그러면은 refute, refute, dispute 이런 것들은 뭐냐면 감정이 들어간 거예요. 감정이 들어가서 반박하는 거고요. Rebate는 감정이 들어가면 안 돼요. 그냥 공식적으로 하는 거예요. 그래서 얘를 뭐라 그래? 토론이라고 해석하는 게 제일 좋아요. 토론한다.
논쟁한다가 아니라. 그래 어감이 살겠죠. 뭐 discussion, argument, dispute 얘는 격렬한 논쟁, 즉 열띤 논쟁. 열띤 논쟁이라는 얘기는 뭐야? 내 감정이 들어간 거죠. 그쵸? Debate 여기 또 나왔네요. Controversy. 중요한 문제에 대해 몇 개의 파로 갈려 오래 계속되는 논쟁. 특히 학문에 관한 논쟁. 학문이 아니야. 학문에 관한 논쟁. Controversy. 그럼 왜 논쟁을 해요? 우리가 이런 이론에 대해서 논쟁을 한다는 얘기는 뭐야? 확실하지 않다는 얘기죠. 자, 조금 내려주면 다음에 나오는 게 이제 polemic인데요. 아, polemic, 반론, 논쟁 이렇게 나와 있는데 가만히 보면은 polemic에서 뭐가 보이죠? Pole이 보이죠. Pole. Pole은 뭡니까?
네.
막대기죠. 극이라는 뜻도 있잖아. 그쵸? 막대기. 자, 막대기는 단단해요? 아니면은 흐물흐물거려요?
안나네.
단단한 거죠. Flexible하지 않죠. 그러면 극과 극이 생기겠죠. 이게 막대기예요. 여기하고 여기가 만날 수 있어요? 이 끝과 이 끝이 못 만나죠. 그쵸? 왜? Flexible 하지 않으니까. 그럼 극과 극이 생긴다는 얘기예요. 그래서 pole이라는 것은 극이라는 뜻도 있고 막대기라는 뜻도 있는 거야. 그러면 polar도 극이죠. 그럼 polarize는 뭡니까? Polarize. 양극화하다. 너와 내가 서로 만날 수 없다는 얘기야. 이 끝과 이 끝이 서로 만날 수 없으니까 양극화되었다는 얘기죠. 그쵸? 양극화되었다는 얘기는 뭐야? 양극화 되었다라는 말은 분열시키다죠. 양극화시키다라고 할게요. 그러니까 분열시키다죠. 그래서 시험 문제 polarize 동의어로 뭐가 나옵니까? Split이 나오는 거예요. Polarize. 자, 이 정도면 됐고요. 다음에 altercation.
자, alter가 바꾸다죠. Alter가 change잖아. 근데 캐가 있네요. 캐막장. Alter가 바꾸는 건데 캐 떨어지는 느낌이라고 얘기했어요. 개막장 이런 느낌입니다. Altercation 신경 쓰지 말고 수업하세요. 자, 이런 altercation, 그쵸? 상대방의 의견을 alter 바꿔서 개막장으로 떨어뜨리는 거야. 내가 무슨 말을 했는데 그 의견을 바꿔서 개막장으로 떨어뜨렸다면 싸움이 일어나겠죠. 그쵸? 그래서 심한 말싸움일 때 쓰는 거고요. 자, 2번 별표합시다. 2번. 많이도 나오지만 헷갈리는 단어예요. 자, angle이 붙으면 얘는 각이죠. Angulate 하면 각지게 하다죠. 그쵸? 각지게 하다. 각지게 하다. Angular 하면은 각진, 모가 난, 뭐 이런 뜻이겠죠. Angular. 모가 난. 각이 졌다라는 것은 모서리가 있다는 얘기예요. 모서리가 있다는 얘기는 뭐야? 날카로운 면이 있다는 얘기죠. 그래서 여기서 나온 게 coagulate죠. 그죠? 함께 각지게 하는 거예요. 우리가 물이 있습니다. 그 물을 함께 각지게 하려면 어떻게 해야 돼? 얼리면 되죠. 그래서 응고시키다죠. Congeal이죠. 여러분들 지금 더운 날씨에 아이스크림 콘을 먹으면 질질 흘리겠죠. 그럼 그거 다시 각지게 만들어야겠죠. 그쵸? 특히 브라보콘 좋아하는 사람, 콘 좋아하는 사람 손 들어보세요.
그냥
배스킨 라빈스 그런 거 말고 이렇게 먹는 콘. 그거 먹으면은 기분 좋아요, 나빠요?
아빠.
그쵸? 왜 나쁘죠? 그게 올 때 계속해서 얼려오는 게 아니에요. 그죠? 한번 녹아, 아이스크림은 녹았다 다시 얼리면은 거기 세균이 다시 살아납니다. 그래서 세균이 많이 증식이 된 상태에서 먹는 거야. 그게 다시 얼죠. 그럼 세균이 죽어요? 안 죽어요. 그래서 우리가 균을 보관할 때 어떻게 보관합니까? 보통 마이너스 70도씨에서 확 얼려버려요. 그러다 녹이면 그 균 다시 다 살아나요. 다는 아니지만 살아나요. 그래서 지금 이런 데에서 먹는 아이스크림들이 이렇게 쌓여 있잖아요. 그죠? 그런데 맛이 한국에서 먹는 거랑 똑같아요? 틀려요? 틀리죠. 왜? 녹았기 때문에 그래요. 물론 여기서 그거를 계속 뭐 몇 년 동안 먹었으면 똑같은 맛이겠지만, 그래서 웬만하면 먹지 마세요.
아이스크림이 종이 이렇게 브라보콘 이런 것들은 웬만하면 볶지 마. 이게 한번 녹았다 다시 언 거기 때문에 세균이 많아요. 그래서 콘이 질질 흘렀죠. 그걸 다시 응고시킨 것이죠. 자, 우리 피가 응고가 되면 큰일 나요, 안 큰일 나요? 그렇죠. 큰일 나요. 큰일 나. CLOT. 다 응고시키다죠. 자, 그러면 wangle은 뭡니까? 위에 거부터 할까요? 위에. 자, 보자. 친구 사이에 얘는 wrong에서 나온 거예요. 잘못된 각이 생긴 거야. 너와 나 사이에 모서리가 생기고 날카로운 각이 생긴다는 얘기는 뭐야? 싸운다는 얘기죠. 그래서 얘는 싸우다죠. 치고받고 싸운다 보기는 보통 이제 말로 싸우는데 쓰는 거죠. 그럼 얘는 뭡니까? 요거 그려줘야 돼. 금이 때문에. 아감이에요. 자, 고기 같아요? 안 같죠? 여기 있어야겠죠? 자, 요건 뭐 많이 했으니까 안 하고요. 얘 알파벳으로 뭐 같아요?
네.
W, N?
W.
W 같죠? 그치? 자, 우리 고기 잡을 때, 고기 잡으려면 이렇게 해서 이제 줍니다. 얘가 딱 물겠죠? 그러면 딱 물고 도망갈 수도 있지만 어떨 때 도망을 안 가죠? 이 입이 각이 지면, 하고 꺾이면 걸렸다는 거잖아요. 그렇죠? 입이 걸린 거예요. 그럼 우리는 고기를 낚은 거죠. 그래서 낚다죠. 아, 난 그 새끼한테 낚였어. 즉, 속이다죠. wangle은 속이다. 이렇게 들어가야 됩니다. 자, 다음에 참고로 말다툼 있죠. 그렇죠? 말다툼을 쭉 썼는데 요거는 이제 좀 길어요. 중요한 것들도 있고. 아, 3번부터 그냥 다음 시간에 하면 되겠네요. 그죠? contention부터는 다음 시간에 합니다.
아.